왜? 너 이거 좋아하는 장난감이 저거 있지? 응. 꺼내봐. 네 할 수 있어. 별이랑 같이 해봐. <laughs> 꺼내줘? 주세요. 응. 누이가 해봐야지. 별이가 동생 거 좀 꺼내줘라. 응? 해봐. 안 되겠어? <laughs> 말 잘 들어야 지금 꺼내줄 거야. 말 잘 들을 거야? 알았어, 알았어. 의자. 의자. 마지막은 누이가 꺼내가. 아, 그것도 못하겠어? 엄마가 해줘? 해줄까? 해줘? 꺼내줘? 응? 아이고. 별이, 별이가 해봐. 별이가 꺼내봐. 알았어, 알았어. 으자, 구했다. 구했다. 자. <laughs>